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혀를 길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혀를 길들여야 되는데 우리 혀가 무슨 죄 있습니까? 이 혀는 자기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 혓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나타내는 도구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므로 혀를 길들이기 전에 마음을 길들여야만 되는 것이고, 우리 마음에 선을 쌓고 우리 마음에 은혜가 쌓여지고 우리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그것이 바로 길을 들이는 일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참 길 잘 들여진 말을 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길들이지 않은 혀, 그건 지옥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함부로 말하면은 틀림없이 지옥 간다는 걸 기억하고 늘 말 조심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 모든 동물들이나 또 바다의 생물들, 심지어는 벌레까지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다 그랬어요. 그런데 사람은 사람을 잘 길들일 수가 없습니다. 몸은 길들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혀는 길들이지를 못하고 이 마음은 사람이 길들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실상, 이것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원죄에 빠지고 그 원죄의 영향 아래 있는 우리 인간은 그 스스로가 혀를 길들이기가 어렵고 불가능하고 사람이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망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혀를 길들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자기의 혀를 지키고 그 혀를 길들이는데 성공하고 우리 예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